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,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. 오늘은요, 카라 오데사 꽃이 며칠 전에 활짝 펴서 좀 보여드리려고요. 구독자님께서 또 구근을 겨울에 보관하는 방법이 궁금하다고 하셔서 제가 또 새로운 거를 알게 되어서 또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구근을 보관하는 거는 어떻게 보관하는 게 제일 좋으냐면은 화분에서 구근을 꺼내서 보관하는 방법이 제일 좋대요. 왜 그러냐면은 구근은 관리하기가 이제 꺼내 놓으면 편하고, 또 화분에 보관하면은 다른 식물들 물 줄 때 물이 튀면은 그게 스며들어서 또 과습으로 구근이 물러버릴 수도 있고요. 또 구근은 내한성이 좋지 않아서 10도 이상을 유지해야 되고요. 또 그래서 꺼내서 신문지나 수태 등에 살짝 감싼 후에 비닐봉지 같은 데 넣어서 서늘한 곳에 어두운 곳, 장소에 또 보관하면은 좋고요. 그냥 화분에 보관하고 싶으시다면 또 이런 방법이 있대요. 꺼내서 마사토 등을 많이 섞어서 통기성이 좋게 심어주고 10도 이상을 유지하고요. 물은 절대로 주면은 안 된대요. 어느 분들은 물을 줘야 된다고 하긴 하는데 어느 분은 물을 주지 않고 흙 속에서 잘 덮어놓고 좀 그늘진 곳에 좀 서늘하게 한 다음에 봄에 구근의 또 새순이 나오기도 하니까 그렇게 겨우내 관리를 잘 하면 된대요. 이제 나중에 저쪽에 있는 거 아직 그냥 잎이 싱싱하거든요. 10월이나 11월이 구근 채취하기가 제일 좋은 시기라고 하니까 그 전까지는 물을 너무 굶기지 않고 해야 구근이 좀 큰다고 하지요. 이렇게 구근을 심어서 키가 재보지는 않았지만 거의 한 5, 60cm는 넘을 것 같아요. 엄청나게 길어요. 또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는 아이가 있어요. 이렇게. 다음에 또 변한 모습 있으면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 유튜브 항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은 날 되세요.